잠언서 이십삼 장 십칠 절 하나. <clears throat> 잠언 이십삼 장 십칠 절. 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해 드립니다. 잠언 이십삼 장 십칠 절. 네 마음으로 죄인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여라 하는 말씀 한 절 봉독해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계속 시리즈로 여호와를 알게 될 것이다. 전전주일이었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여호와를 알라, 또 여호와를 인정하라 하는 내용이었고, 오늘은 여호와를 경외하라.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항상 여호와를 경외해라. 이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여기 경외라고 하는 말은 공경경자 두려울 외자입니다. 두려움으로 경외해라, 공경해라 하는 뜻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두려움으로 경외하라. 본문 말씀은 솔로몬이 사랑하는 아들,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대로 르호보암에게 자기가 깨달은 가장 중요한 핵심을 잠언서에 담아서 전하는 내용이고, 그 잠언서의 내용이 바로 전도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솔로몬의 지혜는 장차 하늘의 지혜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입니다. 최고의 가치죠. 최고의 가치. 그래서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너 무엇을 원하느냐 했을 때 지혜를 원합니다 라고 답변했을 때 하나님이 너무너무 극구 칭찬을 하셨죠. 가장 좋은 것, 합당한 것을 내가 구했다고. 지혜라고 하는 것은 바다, 바닷속 깊이 들어가도 얻을 수 없고 하늘 공중 어디에서도 얻을 수가 없다. 솔로몬이 지혜의 소중함을 그렇게 전도서 또 잠언서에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처럼 지혜를 강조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그렇게 지혜를 얻은 솔로몬이 사랑하는, 가장 사랑하는 아들에게, 자기의 대를 이어서 왕이 될 아들에게 당부하는 내용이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런데 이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말은 <clears throat> 전도서 초도에도 나와요. 초도 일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구 장쯤 넘어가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거기서는 말을 해요. 지식의 근본, 지혜의 근본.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라고 그렇게 정리가 돼도 틀림이 없습니다. 전도서, 잠언서 전체가 바로 이 지혜에 대한 권면이고 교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것은 솔로몬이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시대로부터 엮어진 통일왕국 시대, 즉 다윗왕 아버지가 왕이 되고 자기가 뒤를 이어서 왕이 될 때까지의 이스라엘 민족사를 통하여 깨달은 것이 바로 이 지혜서입니다. 그래서 결국 여호와를 알고 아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 그래서 전도서 마지막 부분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인간의 제일 되는 본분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이 본분이란 말은 전체라는 뜻이에요. 인생 전체다. 인생 다다. 인생이란 뭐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일의 결국을 다 들었지 않느냐? 전도서에서 하는 얘기죠. 아들 르호보암에게 내가, 내가 말하는 일의 결국, 전도서 전체를 다 들었지 않느냐. 이 일의 결국이란 이스라엘 민족사의 결국이라고 말을 해도 틀림이 없습니다. 어찌 이스라엘 민족사의 결국뿐이겠습니까? 인류 역사의 결국이고 대한민국 역사의 결국이고 작게는 우리 집안의 역사의 결국이고 더 작게는 내 일생의 결국이라고 정리를 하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다. 그럼 지식이란 여호와 경외하는 것이 근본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지식의 바탕이 되어진 거죠. 그 사람은 엄청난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기본 바탕이 엮어진 자이다. 그 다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반 조성이 이루어진 사람이다 하는 얘기죠.
누가 이 세상 태어나서 지혜롭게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또 지식을 갖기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지식과 지혜를 구체적으로 조금 알기 쉽게 정리를 하자면, 지식은 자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음식을 만드는 요리사가 자료가 있어야 음식을 만들지 않아요. <clears throat> 고춧가루도 필요하고 깨소금도 필요하고 채소도 필요하고 때로는 여러 가지 고기도 필요하고 모든 자료들을 가져다 놨습니다. 그런데 지혜란 뭐냐? 지식은 그 음식을 만드는 자료라고 생각한다면 지혜는 그 자료를 가지고 어떻게 슬기롭게, 지혜롭게, 맛있게 영양가가 잘 조화되도록 음식을 만드는 기능입니다. 그 재주죠. 그걸 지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간이 지식은 있어도 지혜가 없을 수 있습니다. 지식은 있기는 있는데 지혜롭게 못 살아요. 다시 말해서 지난 주일에 강의를 들으시고, 아, 나는 여호와를 알기 위해서 지금까지 살았구나. 아, 여호와를 모든 일에서 내가 인정해야 되겠다. 자, 이번에 폭염이 오는 것도 여호와께서, 또 저녁에 산들바람이 일어나는 것도 여호와께서, 이거 다 알아요. 그건 다 아는데 생활이 지혜롭지 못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혜자는 돼도 지, 아, 지식인은 돼도 지혜자가 못 될 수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성경을 배워서 하나님이 여호와인 것은 알지만 실제로 알고 있는 대로 내 삶이 지혜롭게 나타나지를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솔로몬은 항상, 여기다가 항상, 언제나 항상 늘 여호와를 경외해라. 이것이 지혜로운 삶이다. 이것이. 이것이 인생의 전부고, 인생이 이 세상 태어나서 해가는 모든 삶 전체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이다. 그럼 공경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공경하는 것이 경외라고 한다면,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는 보통 나쁜 것이다. 두려움은 나쁜 것이다. 그러나 인간은 기본적으로 두려움이 있게 마련입니다.
미래에 대한 염려, 미래에 대한 불안, 이것이 두렵습니다. 질병에 대한 불안, 이것도 두렵습니다. 가난에 대한 불안, 이것도 두렵습니다. 산중에 가면 산짐승이 두렵습니다. 바닷가에 가면 풍랑이 두렵습니다. 인간은 어디에서도 두려움 없이 살 수 없는 것이 인간의 본질입니다. 문제는 두려우면, 두려우면 경외할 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경외할 자는 없다 이 말이에요. 두려움뿐입니다. 그러니까 무속 종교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에서 기반이 되고, 바로 진정한 기독교 참 종교는 경외심에서 기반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경외하는 거예요. 공경한다 이 말. 공경할 자가 있다. 공경하면 두렵지 않습니다. 예, 두려움으로 공경해라 이것인데, 솔로몬이 이 두려움으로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공경하도록 어떻게 지혜를 써서 어, 역사를 했느냐면, 솔로몬 당시에 성전을 짓지요. 성전을 짓고 여기 법궤 지성소에 지성소 지성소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궤를 이 지성소 안에 들여놓습니다. 이건 휘장이고요. 여기는 성소고, 이건 성전 마당이고요. 자, 그러면 저희 지성소는 어떤 곳이냐면 정결한 피가 없이 들어가면 즉사하는 곳입니다. 그냥 죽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 있는 언약궤는 만지면 바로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이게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는 곳이죠. 그래서 백성들이 여기는 언제 찾느냐면 죄를 범했을 때, 자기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성전에 왜 오느냐면 속죄 제사를 드리러 옵니다. 뭘 가지고? 양을 가지고요. 제물을 가지고. 비둘기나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 중산층은 양, 그리고 상류층들은 돈 많은 사람들은 송아지를 가지고 여기 와서 이 제단에서 제사를 드립니다. 매일같이 제사가 끊이지 않아야 됩니다. 한시도 끊이지. 그래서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기를 찾는 것이 여호와 경외하는 구체적인 내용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찾는 구체적인 생활이 뭐냐? 이 성전을 찾아, 찾아드는 것이고, 항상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이것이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었습니다.
만약에 이 제단에서 한시라도 제물이 드려지지 않고 여기에서 제물이 타는 연기가 솟아, 솟아나지 아니하면 나라에 재앙이 임하는 그런 엄청나고 두려운 곳이었습니다. 특히나 지성소는 더 두려운 곳이고. 그래서 이런 두려운 마음으로 여호와를 경외해라. 늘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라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호와 앞에 두려움을 가지려면 우리들이 죄인이 돼야 돼요. 죄인이 안 되면 건방져집니다. 아주 건방져져요. 죄인이 안 되면. 죄인이 되면 꼼짝없이 머리를 숙이고 두려워하고, 죄인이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마다 죄짓고 날마다 제물을 가지고 가지고 오면 날마다 여기서 제사를 드리는 거죠. 여기 와서 제사가 드려질 때에 편안함을 얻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내 죄를 음, 양의 피를 통해서 용서함 받았다는 확신 때문에 두려운 마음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두려운 마음이 바로 마음의 평안함으로, 아, 여호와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하셨다 라는 이것이 곧 여호와를 경외하는 구체적인 구약시대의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신약교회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떻게 하면 항상 여호와를 경외할 것인가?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뭔가? 이것은 구약시대의 제사였어요. 그러나 오늘 신약시대의 우리의 제사는 산제사입니다. 왜 그러냐면 죽은 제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구체적인 작업이 뭐냐면 죽은 제사, 양을 잡아서 죽임으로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서의 삶이 곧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며 사는 삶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우리가 그의 각각 지체가 되므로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사는 삶이란 말입니다. 여기에서 매우 중요한 것은 이게 필요해요. 이 지성소를 향해서 봐야 여호와에 대한 두려운 마음과 경외하는 마음이 생기게 된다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도 바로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생각하지 아니하면 내 죄를 속죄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필요성을 못 느끼는 사람은 여기에 올 필요도 없고, 여기에 올 필요 없는 사람은 지성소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경외하지도 않는다는 얘기죠. 정리해서 말하자면 오늘 우리들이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은 삶의 제사거든요. 산제사. 이게 영적 예배 아닙니까? 그의 구체적인 내용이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을 해야죠. 어떤 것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인지를 분별하는 작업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시시각각 생활 속에서 내가 화가 냈다, 분통이 터진다, 시기가 났다, 이럴 때 야, 어느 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내가 이렇게 시기 질투를 계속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냐, 내가 이렇게 고부라진 마음으로 늘 불평불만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내가 잘난 척하는 것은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니까 잘나는 거예요. 남을 비난하고 욕하고 항상 남을 항상 하시하는 것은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니까 그렇다 이 말입니다. 자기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남 험담하지 않아요. 설령 상대방이 결정적인 흠집이 있다 할지라도 험담할 수 없는 것이 나도 그런 흠집이 있는데 어떻게 남을 험담하느냐 이거예요. 남을 정죄할 수도 없어요. 왜? 나도 죄인인데 어떻게 상대의 죄를 정죄하느냐 이 말이죠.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는 것이 영적 예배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벌써 불만스럽고 짜증나고 뭔가 아니 꽂고 이건 아니잖아요. 이건 아니다 말입니다. 이건 내가 죄인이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여기 안 찾아오는데 여기 계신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할 리가 어디 있어요. 그래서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구체적인 삶이 뭐냐? 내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따라서 내 은사가 뭔지를 찾아야 되죠. 하나님 앞에서 내 은사가 뭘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제사를 드리는데도 많은 제사장들이 하는 일이 다 각각 다르잖아요. 물두멍에 물 떠다 놓는 사람도 있고, 여기 떨어지는 재들을 치우는 사람도 있고, 부삽으로 짐승 잡는 사람 따로 있고, 대제사장은 짐승 잡아가지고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일들이 따로 있고, 이러듯이 주님의 몸된 교회, 이게 성전인데, 영원한 성전인데, 이 성전 안에서 우리 각자 각자가 할 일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받은 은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성경을 보고 깨닫고 나서, 아, 그러면 하나님은 나에게 무슨 은사를 줬을까? 그 은사를 깨달아 계속 그 은사 따라 각각 봉사하며 그 은사 따라 섬기며 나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나가는 것이 산제사, 영적 예배라 이 말이에요. 이것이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삶이다. 예배당에 왔을 때, 여기 교회에 왔을 때만 여호와를 경외하고, 휴가 떠나서 물놀이 갔을 때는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예배당에 이 대강당에 들어왔을 때는 여호와가 두렵기도 하고, 여기를 떠나서 놀이터에 가면 하나도 두렵지 않고, 여기에 있을 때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밖에 나가서 친구들하고 놀 때에는 전혀 두렵지도 않고 경외하는 마음이 없고, 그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솔로몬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인간의 제일 되는 본분이다. 인생 삶의 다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전체 삶 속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 자체가 내 인생 전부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 본분이란 말이 저, 전체 다 모두 이런 뜻을 함축하고 있어요. 그게 내 인생 다가 뭐냐? 여호와 경외하는 삶이다 이 말이에요. 사업하는 것도 여호와를 경외하기 위해서, 장사하는 것도 여호와를 경외하기 위해서, 농사짓는 것도 여호와를 경외하기 위해서, 자녀들 낳아서 기르는 것도 여호와를 경외하기 위해서, 모든 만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세로 살아가는 삶 자체가 바로 영적 예배, 그것이 인생 전부 다다 그 말이에요. 기도하십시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 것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여호와 배우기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아는 데서 그치지 말게 하시고 지혜를 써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